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아버지 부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제가 이거는 사람인데 쪼개어졌다 또는 물과 피를 흘렸다 이렇게 표현했죠. 그리고 여기 보면 벨예자가 보입니다. 그죠? 여기는 베다 이런 뜻도 있고 두 번째로 징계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징계할 애자로 보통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인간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쪼개어지시면서 죽으셨다. 그러니까 이건 십자가에서 달리신 하나님이신데 죽으셨다. 제가 이게 빛인 별을 죽었다. 하나님이신데 죽었다. 하나님이신데 죽었다. 이렇게 표현했죠. 그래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쪼개지시면서 죽으셨다. 징계를 받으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죽으셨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아버지일까요? 이게 왜 아버지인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인데 물과 피를 흘리시고 쪼개지셨습니다. 그리고 백성의 죄를 담당하고 징계를 받아서 죽으셨습니다. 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된다고 이사야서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분은 평화의 왕이라는 거죠. 자, 인간으로 오신 분인데 물과 피를 흘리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죽으셨다. 그 징계를 받는데 누구한테 받습니까? 예, 자, 아버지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한테 징계를 받으셨죠. 그 하나님께서 징계받는 것을 허용하셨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우리 대신 우리가 받아야 되는 죽음을 그분이 받게 하신 거죠. 그래서 그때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징계 받으신 분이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징계 받으셨을 때 그분이 아버지의 손에 자기 영혼을 부탁하죠. 그래서 이 부자라는 것은 죽음 가운데서도 아버지의 징계를 우리가 받은 징계를 대신 받으시는 예수님, 그리고 자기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시는 예수님. 그래서 이것이 아버지 부자가 됩니다. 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평화의 왕은 어떤 분이냐. 이사야서에 보면 9장 5절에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리고 영존하신 아버지다라는 거죠. 징계받으신 아들이신데 그분은 우리한테는 아버지가 되는 거죠. 이분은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 아버지와 동일하신 분이고 같은 분이죠. 그래서 이분은 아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우리를 자기가 피를 흘리심으로써 죄에서 해방하시고, 계시록 1장에 나옵니다. 그분이 우리를 아들로 삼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그러니까 이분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징계를 받으시고 죽으시면서 아버지께 자기 영혼을 부탁했지만, 그 징계 받으신 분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평강의 왕이시고 우리의 영존하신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징계 받으신 이분이 아버지로부터 징계를 받으시고 이분은 우리를 살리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아버지 부자가 됩니다. 혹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글자를 볼 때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평강의 왕, 영존하신 아버지를 믿을 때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가장 어렵지 않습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십니다. 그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이 징계 받으신 예수님을 아버지로 모실 수 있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